국민의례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학술대회가 있는 날도 아닌데 정말 자리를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구십구 년 전에 가갸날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기념식을 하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오늘은 오백칠십구 돌, 어, 그 한글 그 반포를 기념하는 그런 날입니다. 음, 조금 전에 세종문화회관에서 기념식이 있었습니다만은 거기서, 어, 마지막에 한글날 노래라는 걸 했는데, 어, 저는 그 노래를 부를 때마다 굉장히 그 감격을 합니다. 그, 그 중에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은 우선 한글은 민주의 터전, 문화의 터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이 글로 이 나라의 힘을 기르자. 최현배 선생님이 그 가사를 쓰실 때가, 어, 정확한 연도는 안 나와 있지만 부산 피난간 시절 천구백오십일 년에서 오십사 년 사이 서울에 돌아오신 그 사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우리는, 어, 뭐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세계의 최빈국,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그 광복 이전에는 일제시대이기 때문에 통계도 없었고, 광복 이후부터 이제 통계가 잡히기 시작하는데, 어, 적어도 천구백오십칠 년, 팔 년까지는 뭐 백 달러 이하였습니다. 그 국민 소득이. 어, 그런데 지금 이제 정말 삼만 육천 불까지 이르렀는데, 어, 이렇게 된 바탕에는 한글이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 광복을 맞이하고 그 젊은 세대나 나이 드신 세대나 그 마지막에는 그 한글, 한국어 교육도 없었죠. 한국말도 못하게 하고 그런 상황에서 어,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조선어학회가, 어, 집중적으로 교과서를 만들고 그다음에, 어, 그 문자를 보급하고 그렇게 하면서 문맹을 빠른 시간에 극복을 하고, 그다음에, 에, 그 한국민이 워낙 천성이 부지런하고 그다음에 교육률이 높고 한 그런 것들이 그 일체가 되어가지고 빠른 속도로 이렇게 성장을 해왔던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한글을 어, 지키고 어, 가꾸고 어, 계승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이 가능해졌다고 봅니다. 예, 오늘은 어, 정말 잔치날인데 어, 그 사이에 그 우리 한글, 한국어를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에게 상을 드리고 기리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어, 그, 그분들에게 진정한 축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사 말씀 마치기 전에 오늘이 오백칠십구 돌 그 한글날인데 어, 뜻하지 아니하게 김종규 전 그 한국문화유산신탁 예, 전 이사장님께서 오백칠십구 돌에 맞추어 가지고 오백칠십구만 원을 한글학회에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예, 박수로. 예. 예, 예, 박수로, 예. 워낙 좋은 일이시고, 어, 자신이 있어서 그런지 무조건 강제로 집어넣습니다. 저도 거기 강제로 집어넣어가지고, 어, 지금 만 원씩 내고 있는데, 그래도 오늘은 보람있네요. 이렇게, 어, 개인이 이렇게 기증해 주시는 경우가 잘 없는데, 어, 더욱더 힘이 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주시경 학술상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상을 받으실, 어, 분은 김동소 대구 가톨릭대학교 명예교수님이십니다. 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글학회 주시경 학술상은 천구백구십삼 년 제정 이후 올해로 열일곱 번째 상을 드리게 되는데, 오늘 그 영광의 주인공인 김동소 선생님께서는, 어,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주시경 학술상은 한글학회에서 드리는 가장 큰 상입니다. 주시경 학술상 증서, 대구 가톨릭대 명예교수 김동조. 선생님께서는 평생 한국어와 만주어 여진어 연구는 물론 중세 문헌 역주와 성서 번역 자료 해석에 온 힘을 기울였으며 만주통구서와 한국어의 비교 언어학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셨으므로 이천이십오 년도 주시경 학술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한글학회 회장 김주원 드림. 예, 사모님이 받으셔야 되는데 일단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하실 분 나오셔서 축하해 주세요.
예, 지금 축하하실 분들은 꽃을, 어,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들고 기념 촬영하고 들고 계세요.
회장님하고 기념 촬영을 간단하게 하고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교수들 다 나가.
잠깐 회장님하고 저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예, 어, 지금 주시경 학술상을 받은 김동소 선생님의 수상 소감을 예, 곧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마이크를 사용해서 간단한 소감을 한 삼 분 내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미 나이가 많은데 지금 더 공부하라고 이런 상을 주신 것 같은데 감당해낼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아직 숨은 붙어 있으니까 숨 넘어갈 때까지, 예, 이때까지 배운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계속 책 읽고 쓰고 나름대로 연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국어운동 공로 표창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국어운동 공로 표창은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우리 학회와 국어 발전에 이바지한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값진 표창입니다. 그동안 상장만 드리고 상금이 없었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상금과 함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올해 오백칠십구 돌 한글날을 맞이해서 모두 세 분에게 표창하게 되었는데, 장정환 선생님은 부득이 참석하지 못하시고 대신해서 일본 간사이 지회 명예회장인 김리박 선생님이 대신 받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김리박 선생님, 정경호 선생님, 이정민 선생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표창은 회원 여러분을 대표해서 김주원 회장님이 상금과 상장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국어운동 공로표창 일본 간사이 지회 대표이사 장점환 김지 박사님께서 대신 받으시겠습니다. 선생님은 오랫동안 우리 말글과 문화를 재일교포들에게 가르치고 널리 알리는 데 몸바쳐 왔으며 한글학회 간사이 지회 대표이사로서 한글학회와 지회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그 공로를 기리어 오백칠십구 돌 한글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한글학회 회장 김주원 드림.
예, 스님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다음은 정경우 진주문화연구소 이사장이십니다.
예, 보통은 이와 같습니다. 근데 그 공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읽겠습니다. 국어운동 공로표창 진주문화연구소 이사장 정경우. 선생님은 오랫동안 교육 현장에서 쉬운 말과 바른 말, 아름다운 우리 말글 교육에 힘썼으며 전국 국어교사 모임 활동을 통해 국어교육 이론을 세우는 데 앞장섬으로써 국어문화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그 공로를 기리어 오백칠십구 돌 한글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한글학회 회장 김주원 드림.
예, 다음은 이정민 문화방송 아나운서 부장님이십니다.
예, 한글학회 회장이 확 밝아졌습니다. 국어운동 공로표창 문화방송 아나운서국 부장 이정민. 선생님은 오랫동안 공영방송 아나운서로 활동하며 올바른 말글을 사용하여 쉽고 정확하고 품격 있는 언어 문화를 이끄는 데 힘씀으로써 방송 언어와 국어문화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그 공로를 기리어 오백칠십구 돌 한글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한글학회 회장 김주원 드림. 축하합니다.
예, 이제 세 분 같이 나오셔서 회장님과 기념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조금만. 좋습니다. 하나.
김유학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덕분에 우리 지회의 대표이사가 공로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글학회에 제가 그 본인을 대표해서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어, 정경호 선생님 나오셔서 간단한 소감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그 제가 진주서 왔는데요. 어, 우리 김장하 어른, 김장하 그 이사장님 보고 한글학회에서 이 받는 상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니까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돌아가신 김수호 선생님이 계셨으면 아마 더욱더 기뻐했을 것 싶습니다. 이 상을 추천해 주신 사단법인 전국 국어교사 모임과 김주원 한글학회 김주원 회장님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에게 고마움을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정민 선생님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들어가야
안녕하세요. 문화방송 아나운서 이정민입니다. 아, 이렇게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상 받으신 분들의 네, 면모를 봤더니 아, 제가 과연 이 자리에 <laughs> 설 수 있을 것인가 어, 그런 의문이 들었는데요. 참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국어 발전을 위해서 그렇게 애써오신 분들께 어, 제가 감히 견줄 수가 없는데 이런 상을 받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이십여 년간 대중을 상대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 아나운서로서의 책무를 다할 수 있을 것인가 매 순간 고민했습니다. 그 고민에 대한 위로로 이 상을 감사히 받겠습니다. 앞으로도 공영방송의 아나운서로서 이 사회의 소통과 통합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끝까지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어, 수상하신 세 분께 다시 한번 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참으로 뜻깊은 오백칠십구 돌 한글날 어, 경축잔치를 모두 마쳤습니다. 한
유명한 스님이에요. 인월 스님.
문재인 대표학회 제가 이제 한글날을 위해서 성경을 냈습니다. 이 주어, 주어, 주어법을 잘 지켜라.
제가 페이스북에서 항상 봬요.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똑같아. 젊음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네.
어, 일 분.
저 강경화.
통일, 통일운동이 우리가 하려면 통일운동에 놓고 현금을 가지고.